나는 사람의 여기서 지금 가는 정상 정자라고 되어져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나와 다른 각각 돌연변이가 일어난 난자의 염색체 일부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지금 모르긴 몰라도 지금 얘가 같지.
네.
근데 얘가 X 염색체라고 어떤 걸로 할까? 지금 얘가 X 염색체라고 되어져 있는데 얘와 얘가 같아. 그럼 얘도 당연히 X 염색체인 거네.
네.
근데 여기서는 X 염색체가 있어요? 없어요?
결실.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에 요 5번 염색체 쪽에서는 원래 이랬는데 뭐가 좀 빠져있지. 결실이 일어난 게 눈에 보이네. 라고 했었을 때 나는 결실, 그치, 결실이다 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오케이 됐고, 그 다음에 니은에서 다는 난자 형성 과정 중 제2감수 분열에서 염색체의 비분리가 일어났다. 우리가 이걸 조심해야 되는 게 제2감수 분열 비분리가 일어나도 얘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제1감수 분열에서도 나올 수가 있지. 근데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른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답이 아닙니다 라고 되는 거고, 이 디귿번 같은 경우는 얘는 지식이야. 암기되어져 있니 안 되어져 있니 라고 묻는 건데, 여기서 고양이 울음 증후군은 다섯 번째 염색체에서의 결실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거는 해석이 아닌 거지. 아니 모르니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어진다 라는 겁니다. 지금 빨리 외워. 그 다음에 다운 증후군 하면 떠오르는 게 뭐야?
21번 염색체 결.
이죠. 에드워드 증후군은.
18번 염색체.
그치. 그 정도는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 정도는 암기하면 조금 문제 풀기가 편해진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14번 같은 문제도 좀 신경 써야 되는 게, 안 배웠지만 나와. 뭐가? 연관이라고 하는 아이가 여기 4번에서 언급이 되어져요. 그래서 4번도 봐주셔야 되는데, 그림가는 어떤 동물이 2에는 6개야. 둘, 넷, 여. 근데 여기서 좀 의아해야 했던 게 뭐냐면 2에는 6개라는 말은 지금 이렇게 상동염색체가 몇 개여야 되는 거야? 6개여야 되는 거지.
네.
그런데 거기서 유전자형을 보면 large B, large B, large E, small e, large F, small F, A, small h, small h 몇 종류가 있니? 지금 네 종류가 있는 게 보여요?
네.
염색체 구성은 세 세트야. 근데 얘는 지금 네 세트로 되어 있으니까 누군가 하나가 연관되어 있었겠구나 라고 봐주셔야 되는 부분인 거지. 여기까지 됐어. G1기 세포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인데, 여기서 보면 나는 small f의 유전자는 나에서 small f, small e하고 small h가 지금 미음에 있대요. 어? 그러고 봤더니 B나 F는 없네? 오케이. 그러면 그대로 써봐야죠. E하고 F만 있었어. 그러면 모르긴 몰라도 얘는 그 위에는 분열하기 전의 모습이니까 small h, small h, small e, small e가 있어줘야겠네. 오케이. 그리고 봤는데 그 다음에 가에서 염색체 비분리는 한 번 일어났다라고 되어져 있고, 기역과 니은은 기역하고 기역하고 니은은 large F의 상대량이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Large F가. 그러면 알겠지만 얘가 우리가 처음에 알려준 정보에 의하면 복제를 했으니까 다 두 배씩 있는 거지.
네.
근데 얘가 지금 얘랑 얘의 유전자 구성이 같다고 되어 있으니까 large F, large F가 똑같이 있어줘야겠네. 근데 지금 얘네가 지금 따로 있죠.
네.
근데 여기서 여기 네 종류, 세 종류라고 했으니까 얘는 뭐가 어찌됐건 B가 같이 있어줘야 되는데 large B, large B니까 복제도 large B, large B니까 얘도 large B, large B는 갖고 있으셔야겠네. 그리고 얘는 한 염색체에 존재하는구나 라고 보는 거고. 오케이. 그러면 여기 맞은편 쪽에는 small h, small h니까 얘도 small h, small h가 있어줘야 되고, large F 두 개가 있으니까 small f 두 개가 있어줘야 되고, small e가 두 개가 있으니까 이쪽에는 large E가 옆에 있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large B는 항상 같이 있어주는 형태. 그리고 감수분열을 했으니까 large B, large E, small f, small h가 되어지는 거지. 여기까지. 여기서 요거를 생각하지 못했으면 좀 나중에 난처한 상황이 좀 생기는데, 자, 기역의 염색 분체라고 되어 있어. 염색 분체는 지금 여기서 어떤 친구들이 물어보기는 이거 16개인데요. 기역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에 large B, 그 다음이 누구야? 그 다음에 large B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large F, small f, 그 다음에 이쪽에 마주보고 small h, small h, 한쪽은 large E, small e가 있는 거지.
이해됐나요?
네.
이게 연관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야. 그러면 염색 분체로 그럼 복제를 해주셔야 되니까 여기서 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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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가 되는 거지. 염색 분체는 모든 가닥수를 세는 거니까. 그 다음에 리을의 염색체는 이 하나를 쓸 테니까 어디 리을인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 지금 F, F, 그 다음에 B, B가 이렇게 있고 있는 상태고 이쪽에 지금 small e, small h가 있고 여기선 지금 비분리가 일어났으니까 이쪽에 또 어쩔 수 없이 얘가 또 있는 거야. 총 몇 개가 있는 거야? 얘는 4개가 있는 거야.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났으니까.
네.
그래서 4분의 10, 4분의 4, 12분의 4가 돼서 3분의 1이란 말이 맞는 겁니다. 요거는 요거 끊고 다시 한번 풀어봐. 이거 맞춘 건 되게 잘한 거야. 굉장히 잘한 거예요. 그 다음에 디귿번을 보자. 얘는 지금 써놨으니까 large B와 small F가 같은, 그치, 연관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이 이제 니은이 잡히고, 그 다음에 디귿에서는 어때야 돼? 제2감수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는. 여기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있다기보다 연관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포인트가 잡힌다라는 거예요.